판매라고 하는 개념의 주된 철학적 변화는 생겨났어. 산업사회가 더 부유해지고 더 경쟁적이, 경쟁적이어지고 경쟁이 심해지고 또 더 지질학적으로 뭐 했었어? 퍼져나갔어. 천구백사십 년에서 오십 년대. <clears throat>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쯤에 산업사회가 돈이 많이 생기게 돼서 부가 축적됐어. 그리고 물건을 파는데 경쟁이 심해졌어. 또 지질학적으로 퍼졌다는 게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갔어. 그랬을 때 판매라는 개념의 철학적 변화가 생겨났다고. 원래 개념과. 원래는 적절한 가격에 물건을 팔면 돼. 좋은 물건을. 이게 옛날 개념. 그럼 현대 개념은 거기에다가 친근한 관계까지 만들어야 된다고, 소비자에게. 그게 현대적 개념이야. 그렇게 변-, 바뀌었다는 내용이야. 이것은 하게 해줘. 회사들이 더 친밀한 관계를 발전시키게 했어. 요 세 가지 이유가. 누구? 고객이나 구매자나 고객에게. 결과적으로 이것은 기업이 깨닫게 했어. 가주어 진주어. 양질의 제품을 적절한 가격에 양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했어. 아, 이걸 깨달은 거야 지금. 오케이? 됐지? 그럼 이거는 뭐야? 이건 옛날이에요. 옛날 개념. 실제로, 실제로 소비자가 실제로 원하는 제품을 생산하는 게 마찬가지로 중요해. 얘도 중요하고 실제로 얘도 중요하다고. 삼 번 문장삽입. 이건 옛날 개념. 포드라는 사람이 가장 잘 팔리는 T모델을 생산했었어. <clears throat> 오직 한 가지로, 검정색으로. 옛날 개념. 하지만 왜? 이것만 만들어도 잘 팔리니까. 왜? 포드라는 자동차 회사밖에 없었어. 너무 잘 팔리는 거야. 뭐 만들 필요가 없어. 다른 걸. 현대사회에서 이것은 더 이상 불가능해. 한 가지 색은. 왜? 경쟁이 심해져서. 사람들이 돈이 많아져서. 됐죠? 예. 사회가 현대화됐다라는 것은 마케팅의 혁명으로 이어졌다. 이제 고객하고 친밀한 관계를 유대하는 것을 무슨 혁명이라고 하는 거야? 마케팅 혁명, 이렇게 된 거야. 그것은, 그 개념은 뒤에 나오는 개념이 현대 개념, 과거 개념. 과거 개념을 파뜨렸다. 견해를 파괴했다. 과거 개념을. 그래서 난 이걸 빈칸으로 예상을 했어. 그치? T모델 하나밖에 없어. 자동차가. 무조건 팔리는 거야. 만들면 팔린다를 어렵게 적어놓은 게 뭐야? 생산이 생산 자체의 수요를 만들 거라는 견해를 파괴했다.
고객과 그리고 고객의 다양하고 복잡한 욕구를 충족하고자 하는 욕망은, 회사의 욕망은 기업의 초점이 되었다라는 거지. 바뀌었다라는 거야. 이거로 바뀌었다. 이거로 바뀌었다. 이거로. 이러한 생각이 이렇게 바뀌었다야. 얘가 뭐로 바뀌었다? 얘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초점이.